안녕하세요. 승빈세상 승빈이 아빠입니다. 뭐 스피노, 뭐 테리지노, 일단 뭐 지금 레벨에 비해서는 뭐 성과가 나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이제 육십 레벨이 넘어가서 아르젠타비스 안장을 배울 수 있으면 이제 아르젠타비스를 이용해서 자원 채집이 쉬워지거든요. 그래서 뭐 그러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뭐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골라서 적당한 고레벨 공룡들 있으면 골라서 taming만 하면 뭐 어떻게 보면 또 뭐 끝난 거죠. 끝, 끝난 건데, 보스전 같은 거 대비를 하려면 보통 이제 렉스들을 많이 데려가는 편인데요. 저는 개인적으로 렉스를 사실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. 그러니까 지금 아일랜드에서 taming 할 수 있는 공룡들 중에 렉스가 많이 선호되는 이유가 다른 뭐 공격력이 사실 렉스가 더 뛰어나다 보다는 체력이 제일 좋거든요. 그래서 뭐 렉스가 나쁜 건 아닌데, 저는 렉스를 왜 싫어하냐면 이제 회전 반경이 너무 커요. 회전 반경이 너무 크다 보니까 이 뭐 바로 앞에 있는 이놈 하나 때리려고 뭐 뺑 돌아오고 막 이런 거 너무 많거든요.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제 보스전, 특히 이제 메가피테쿠스 같은 경우에는 낙하하면 바로 죽어버리는 그런 맵에서 시작을 해요. 근데 거기서 잘 떨어져 죽더라고요. 그래서 뭐 브루드마더나 드래곤 같은 경우에는 빠져 죽는 경우는 없는데, 이렇게 빠져 죽는 맵들한테 렉스가 좀 많이 취약해요. 그러니까 테크동굴 같은 경우에도 빠져 죽는 맵인데 렉스로 하게 되면 이게 굉장히 신경이 많이 쓰입니다. 그래서 저는 사실 렉스보다는 어, 테리지노 또는 알로사우루스를 조금 더 좋아하는 편이에요. 물론 이제 체력은 렉스보다는 좀 약해요. 테리지노 같은 경우에는 근데 화염 데미지 감소 그런 효과도 있고 해서 어, 렉스의 낮은, 보다 낮은 체력을 보완할 수 있는 게 있기 때문에 어, 테리지노가 결코 렉스보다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알로 같은 경우에는 출혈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어, 공격력 면에서는 어떻게 보면 렉스보다 더 우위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체력은 물론 당연히 렉스보다 낮지만, 근데 그 출혈 효과가 보스전에서는 안 돼요. 그게 좀 결정적인 약점이죠. 뭐 그렇긴 한데 일단은 렉스보다 회전 반경이 짧고, 아, 여기 지금 beacon이 쟤 나, 나 때리는 거 아니지? 제 beacon이 보면 그 주황색 테두리가 있는 beacon인데요. 이런 경우에는 조금 더 좋은 아이템들을 많이 줍니다. 자, 그래서 이번에는 아르젠타비스를 꼬시러 가도 되긴 되는데, 어, 한번 농사를 한번 지어보죠. 농사를. 네, 일단은 재료를 좀 모으겠습니다. 이제 농사를 짓기 위해서는 밭을, 밭을 만들 수 있어야 되는데 제가 지금 하나도 안 배웠거든요. 아, 이거 삼십육 배우죠 뭐 까지가. 이게 사실 도면이 좀 잘 나오는 편이에요. 그러니까 작물밭들이 도면이 좀 잘 나오는 편이라서 배우려니까 조금 engram 포인트가 아깝기는 한데 그냥 배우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밭을 만들기 전에 먼저 토대를 깔아 주셔야 돼요. 토대를 아홉 개를 삼 곱하기 삼으로 붙일 건데 지형이 적당히 평평해야 됩니다. 이게 평평하지 않으면 안 붙어요, 토대가. 그래서 물가에서 굳이 멀게 질 필요는 없는 것 같고, 그러니까 물가 가까이에다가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저는 보통 이 처음 세우는 토대를 가운데에다, 그러니까, 그러니까 이게 사실 지금 제 건축 스타일은 요 지금 이 서 있는 이 토대를 먼저 짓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네 방향으로 짓고 요렇게 붙여주거든요. 왜 이렇게 하냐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이쪽 끝에부터 지어보면은 여기하고 여기는 높이 차이가 꽤 나는 경우들이 있어요. 그래서 안 붙거든요. 그래서 가운데부터 먼저 하나 짓고 양쪽으로 붙여나가는 게 조금 더 안정적으로 예, 건물을 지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. 그래봤자 이제 아크서바이벌에서 이 지형이 평평한 데가 사실 그렇게 많지 않아요. 그래갖고 이제 아주 넓게 건물을 지으려면 이렇게 토대 갖고는 좀 부족한 점이 있고, 기둥이나 천장 같은 걸 이용해서 기초 공사를 하고 건물을 그 위에다 지셔야 됩니다. 그러니까 이게 대형 같은 경우에 토대 하나에 거의 꽉 차게 들어갑니다. K키를 누르면 이제 마우스를 돌려도 시야만 바뀌지 이제 건축물이 바뀌진 않기 때문에 이쪽에 설치하고요. 그러니까 토대 하나에 거의 꽉 차게 들어가기 때문에 실제로 이제 여기다가 대형으로 아홉 개를 설치할 수는 있어요. 할 수는 있는데 그렇게 되면 벽을 못 올리거든요. 그래서 온실을 못 짓습니다. 그래서 지금 당장 온실 질 것까지는 아니긴 한데, 그러니까 끝은 가-, 가운데 보통 제가 이렇게 대형으로 하나 지어놓고 이제 주변은 저는 중형으로 돌려요. 이게 대형이나 중형이나 생산성에서 그렇게 큰 차이를 못 느끼겠더라고요, 저는. 나무 결이 있으니까 뭐 이쁘게 질 수, 잘 줄 맞춰갖고 이쁘게 질 수 있죠. 그러니까 요 정도 틈이 있으면 이제 벽을 당연히 질 수 있는데, 대형으로 끝을 다 채우게 되면, 어, 벽 이 끝에 이제 온실을 만약에 만든다라고 했을 때 벽을 못 져요. 제 경험에 의하면 당근 많이 필요합니다. 가운데다는 옥수수 심을게요. 감자, 시트론. 이렇게 씨앗을 밭에다가 오-, 옮겨 놓으시고, 그 다음에 이제 이 공룡의 응가들, 어, 알랐어. 이 테리지노 알이 쓸데가 없어요. 근데 밭 근처 가면 이렇게 비료라고 뜹니다, 얘네들이. 그래서 이제 비료통으로 갖다가 비료를 만들어서 주면 당연히 비료가 더 좋긴 좋아요. 응가보다는 더 좋긴 좋은데, 어, 비료통으로 비료 만드는 게 굉장히 좀 귀찮거든요. 효율도 좀 안 좋고. 저도 예전에 처음 할 때는 이제 열심히 비료통에다 비료를 만들었었는데, 쇠똥구리를 그냥 한두 마리 taming 하는 게 훨씬 더 편합니다. 어, 파란색이다. 오, 피라냐, 씨. 오, 좋아, 좋아, 좋아. 좋아, 좋아. 오, 예. 드디어 파란색 견습 쇠뇌를 얻었습니다. 이게 지금 데미지가 백사십사. 이게 무슨 뜻이냐면 뭐 말 그대로, 어, 공격력이 저만큼 올라가는데 마비 화살을 쐈을 때도 저 효과를 그대로 받거든요. 그래서 대략 일 점 오 배 정도의 <clears throat> 마비 수치 향상 효과를 가져오는 거죠. 그러니까 조금만 쏴도, 그러니까 화살도 아낄 수 있고 굉장히 편하죠. 하, 그러니까 일, 그러니까 덜 쏴도 되니까 세 발 쏠 거 두 발만 쏴도 되니까. 물론 뭐 더 좋은 아이템이 있습니다. 우월 막 이렇게 하면 막 사백, 오백, 육백까지도 올라가요. 칠백도, 칠백도 올라가는 것 같아요. 우월 아이템을 하면. 베리를 내놓으라.
이제 이런 식으로 석궁 좋은 거를 먹게 되면 이제 제작할 필요가 없어요. 제작이라는 게 조금 애매한 게 있어요. 만들어 봐야 저렇게 저런 식으로 나오는 거에 어떤 성능을 따라갈래야 따라갈 수가 없다 보니까 제작이 조금 하여튼 나중에 음식 만들 때 말고는 조금 애매해요. 아무튼 옥수수 나왔냐? 어, 나왔다. 여기 씨앗이 좀 올라왔죠? 이 비료가 없으면 애들이 안 자라요. 이게 현실적으로. 여기다가는 옥수수. 뭐 그냥 크게 좀 처음에 좀 귀찮긴 한데 공룡 응가들, 응가들을 받아가지고 비료 따로 만드실 거 없이 또 안, 안 넣어요. 또 이게 아 필요하면 하여튼 개똥도 약에 쓰려면 없다더니 딱 지금 그 상황이죠. 공룡이 많으면 좀 빠르게 회초, 그러니까 습득할 수가 있는데 뭐 어쩔 수 없죠. 이거 기다려야지. 자, 그 다음에 이제 농사를 지실 때 여기 이제 필요한 게 씨앗이랑 비료랑 물이 필요한데, <clears throat> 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일랜드에서 비가 오면 애들이 알아서 공급을 받거든요, 물을. 그래서 어, 천장을 덮은 집안에서 작물을 키우시면, 그러니까 온실 같은 건 천장까지 만들 때도 있기 때문에 그러면 어쩔 수 없는데, 지금과 같이 이렇게 천장을 하늘을 뚫, 그러니까 지금 하늘이 뚫려 있는 상태면 그냥 비가 밭으로 바로 공급이 됩니다. 그래서 이 파란색 글씨 보시면 아시겠지만 물 해갖고 단수, 그러니까 물이 공급이 되고 있지 않은데 물 수치가 지금 육백인데 삼백구십구까지 올라와 있죠. 그러니까 여기 같은 경우에는 사백인데 뭐 삼백팔십, 그러니까 물이 수치가 조금씩 비료하고 물하고 조금씩 줄어들거든요. 근데 물 공급 따로 안 해줘도 비 오는 것만으로, 그러니까 천수답이에요, 천수답. 그러니까 비 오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어, 물은 공급을 받을 수 있어요. 천장만 막지 않으면. 그래서 그냥 뭐 온실 만드실 거 아니면 그냥 뭐 물 같은 거 따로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. 여기다가는 그냥 대충 할게요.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온실을 제대로 만들겠다 그러면 이제 천장까지 덮여 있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물이 공급이 안 돼, 그러니까 비로는 물이 공급이 안 돼요. 그래서 따로 공급을 해 주셔야 되는데, 이제 이 상태로 비료 조금만 더 채워주시면 알아서 자랍니다. 이제 뭐 이게 밭은 끝이에요. 사실 어떻게 보면.
이게 이제 처음에 좀 열매를 맺는 데까지는 시간이 좀 걸립니다. 보통 이제 응가만 죽고 다니면 이게 약간 화장실 청소하는 느낌? 아씨, 그래갖고 이게 좀 뭐 게임을 하는 건지 청소를 하는 건지 막 헷갈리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이제 일단 농사는 어느 정도 됐고.